도함수가 prime이죠. 이계 도함수는 투 prime입니다. 투 prime. 투 prime이니까 뭐 와이 투 prime 또는 에프 투 prime x 이렇게 들어가고요. 그죠? 이렇게 들어가. 제곱이 뒤에 붙습니다. 그냥 뭐야? 이렇게 한다. y 제곱을 미분한 게 아니잖아. y를 두 번 미분한 거니까. 그치? 이거를 만약에 여기다가 이렇게 써버리면은 y 제곱을 뭐야? 미분한 게 되니까 이렇게. 그쵸? 어, 그 다음에 이 y 대신에 에프엑스를 써도 되니까 dx 제곱 에프엑스 뭐 이렇게. 그쵸? 그냥 용어입니다. 용어. 어떤 표현을 이렇게 한다는 얘기고, 결국은 뭐야? 두 번 미분한다. n번 미분하면요, 이거 n번 때리면 되고요. 여기다 n제곱 쓰면 되고요. 그쵸? 그러면 n개 도함수가 되는 거고. 보자. y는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. 이계 도함수를 구하시오. 미분하죠. 뭐 합성함수네. 이 떨어지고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 그대로 쓰고, 다음에 안에 거 미분한 거 한 번 더 쓰죠. 이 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. 그 다음엔 뭐겠니? 미분하고, 아, 이는 그냥 빼놓을게요. 미분하고 그냥 쓰고 그냥 쓰고 미분하고. 그쵸? 이를 빼놨으니까 바로 이렇게 빼버리고. 미분하면 뭐야? 이 엑스 플러스 삼 그냥 쓰면 제곱되고요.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그냥 쓰고 미분하면 이 이렇게 되겠네. 뭐 정리는 안 할게요. 곱셈 미분법, 합성함수 미분법, 그 다음에 삼각함수 미분법, 합성함수 미분법 막 섞여있네. 쪼개자. 얘 미분하고 합성함수니까 앞에 써주고, 그 다음에 그냥 쓰고요. 플러스 그냥 쓰고요. 미분함, 사인 삼 엑스 미분하면 코사인 삼 엑스, 합성함수니까 삼. 근데 이제 이거를 또 미분하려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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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해야 되니까 이제 공통에서 묶어주자고. 묶어주면 삼, 이에 삼 엑스 있으니까 사인 삼 엑스 플러스 코사인 삼 엑스 요렇게까지가 한 번 미분한 거고, 이제 한 번 더 미분하면 요거 미분하면 그 다음에 그냥 쓰고 플러스 그냥 쓰면 이거 삼까지 같이 써줄게요. 아까 안 뺐잖아. 미분하면 코사인 삼 엑스야 삼 마이너스 사인 삼 엑스야 삼. 그죠? 뭐 또 묶어주고 한번 묶어볼까 이거? 여기서 삼을 빼주면 어떻게 되니? 구 이렇게 되니까 구, 이에 삼 엑스 빼주면 사인 삼 엑스 마이너스 사인 삼 엑스 없어지고 코사인 삼 엑스 코사인 삼 엑스니까 코사인 삼 엑스 이 코사인 삼 엑스 되니까 여기가 십팔 이렇게 되지. 그죠? 무리함수 미분 한 방에 가라 그랬죠. y는 루트 x 미분하면 뭐가 된다? 이 루트 x분의 일. 이거 x의 이분의 일 제곱으로 고쳐가지고 이분의 일 떨어뜨리고 마이너스 그거 하지 말고 자주 나오니까. 미분하면 이 루트 x제곱 플러스 일분의 이 엑스. 그럼 이는 날리자. 한 번 더 미분하면 이제 무슨 미분법? 몫의 미분법. 그러면 제곱하니까 x제곱 플러스 일이고 미분하고 그냥 쓰고 빼기 그냥 쓰고 미분하면 이 루트 x제곱 플러스 일분의 이 엑스. 정리할까? 이렇게 해볼까? x제곱 플러스 일 루트 x제곱 플러스 일을 곱하시면 x제곱 플러스 일에 뭐 이분의 삼 제곱 써도 되는데 그냥 x제곱 플러스 일 쓰시고요. 얘랑 얘랑 곱하면 일 마이너스 x제곱 뭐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. 그쵸? 뭐가 틀렸어 또? 아, 여기가 일이 아니라 x제곱 플러스 일이죠? 그치? 이거 이렇게 곱하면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되고 일. f prime 영은 이, 투 prime 영은 사. 그럼 일단 미분하고 집어넣고 미분하고 또 미분하고 집어넣고 f prime x는 미분하고 그냥 쓰고 플러스 그냥 쓰고 미분하면 ax 플러스 b 곱하기, 그죠? 합성함수니까 영을 집어넣으면 이가 나온대. 아, 이는 영을 집어넣으면은 이의 b제곱, 영 집어넣으면 확 다 날아가네. 여기서 b는 뭐죠 그럼? ln 이 로그 이의 이, 그죠? 아, 그러면 요거 정리 한번 할까요? 공통인수가 이의 ax 플러스 b에다가 묶어주면 일 플러스 ax 이렇게 되네. 그치? b는 나중에 써먹고 한번 그냥 할게요. 미분하면 이의 ax 플러스 b의 a, 그 다음에 일 플러스 ax 붙이고 플러스 이의 ax 플러스 b 그냥 쓰고 미분하면 a, 이거 미분한 거니까 에프 투 프라임 영이 사다 그랬어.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사가 나온대. 영 집어넣으면 a고 이의 b제곱이고 영 집어넣으면 일이지. 플러스 그 다음에 a야 영 집어넣으면 이의 b제곱 이렇게 되네. 그치? 요거 요거 똑같은 거니까 이에이 이의 b제곱이 사, a 이의 b, 어? 맞지? 이렇게 되고 이의 b제곱이 뭐죠? b제곱은 이의 ln 이 이렇게 되는 거죠. 얘가 몇이니? 이거 이거 자리 바뀐 거, 그쵸? 그럼 이네. 이의 b제곱이 이네. 그러면 이에이가 이니까 아, a는 일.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투 프라임 플러스 ay 프라임 플러스 오와이는 영을 만족시킨다. 아, 노가다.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 새끼가 만족한다. 모든 실수 x에 대하여, 임의의 실수 x에 대하여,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다 똑같은 말이죠. x에 대한 항등식이다. x에 대한 항등식이다. 그러면 얘를 갖다가 전부 다 x에 대한 식으로 표현하자. 그 다음에 뭐 계수를 비교하건 뭐 숫자를 대입하건 한번 보자고 어떻게 될지. 그럼 y prime이 필요하잖아. y prime은 미분하고 그냥 쓰고 플러스 그냥 쓰고 미분하면 sin 이엑스 마이너스 sin 이엑스에다가 이 이렇게 되네. 그러면 이의 x를 빼주면 코사인 이엑스 마이너스 이 사인 이엑스 이렇게 됩니다. y prime이. 한 번 더 미분할게요. 이 prime은 미분하고 그냥 쓰고 플러스 그냥 쓰고 미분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인 이엑스에다가 이 마이너스 코사인 이엑스에다가 이, 그러니까 사. 공통인수 또 뭐 있죠? 이의 x 빼주면 코사인 이엑스 마이너스 이 사인 이엑스 마이너스 이 사인 이엑스 마이너스 사 코사인 이엑스 이렇게 되고 이의 x에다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, 오, 없어지는 거 없어? 마이너스 마이너스 코사인 x 사인 이엑스 그러면 마이너스 사 사인 이엑스고 마이너스 이 코사인 이엑스 이렇게 되네. 그치? 마이너스 이를 끄집어내자. 마이너스 이, 이의 x고 뭐 틀렸니? 아, 여기, 여기요? 그럼 정리 안 되네? 마이너스 이의 x 빼주면 사 사인 이엑스 플러스 삼 코사인 이엑스 이렇게 되네. 그치? 와, 이거 맞아? 뭐 중간에 틀렸나? 다음에 집어넣어야죠 뭐. <laughs> 이게 지금 와이 투 prime, 그 다음에 얘가 y prime, 그 다음에 얘가 y. 와이 투 prime을 써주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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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이 투 prime은 마이너스 이의 x야 사 사인 이엑스 플러스 삼 코사인 이엑스 플러스 a야 y prime은 이의 x야 코사인 이엑스 마이너스 이 사인 이엑스 이렇게 되고 플러스 오 이의 x 코사인 이엑스는 이렇게 됐네. 그치? 그러면 뭐를 빼줄까요? 이의 x제곱을 끄집어내면 마이너스 사 사인 이엑스 마이너스 삼 코사인 이엑스, 그 다음에 플러스 a 코사인 이엑스 마이너스 이에이 사인 이엑스 플러스 오 코사인 이엑스가 영. 얘는 양수니까 날리고 양변 약분한 거고. 그러면 사인 이엑스는 어떻게 되니? 지금 사인 이엑스 사인 이엑스 두 개인가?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사의 사인 이엑스 플러스 a 마이너스 이에
플러스
플러스 이?
마이너스 삼
이거 어, 잠깐만, 이 오랑 a랑 이거야? 이렇게 돼야 되네. 따라서 a가 몇이야? 마이너스 이면 되겠네. A가 마이너스 이면은 얘도 영 되고 얘도 영 되잖아. 그쵸? 음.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기서 여기서 어떻게 되는 거냐면 마이너스 이를 빼주면 a 플러스 이잖아? 이렇게 된 거고 a 플러스 이로 묶어버리면 얘 먼저 쓰자. 코사인 이엑스 마이너스 이 사인 이엑스가 영 이렇게 됐잖아. 아, 따라서 a가 마이너스 이면 항상 만족하죠. 어. 이 노가다 나만 하기 싫으니까 백육십오 번 해봐.